오케이, 다시 시작. 삼각비 부분. 자, 과거로 좀 여행을 좀 해봅시다. 삼각비를 얘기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하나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자, 삼 학년 이 학기를 하고 있으니까 수업도 삼 학년 이 학기 하듯이 할게요. 자, 우리 햇님반 여러분, 삼 학년 이 학기 삼각비 파트예요. 삼각비를 얘기하려면 준비물이 하나 필요해요. 무슨 준비물일까요?
연필.
직각삼각형. 아, 개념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연필 누구예요? 자, 네, 직각삼각형이 필요해요.
아,
무슨 소리냐면 삼각비라는 개념을 얘기하기 위해선 직각삼각형 외의 삼각형에선 별로 쓰잘데기가 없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직각삼각형이 하나 어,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직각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을 우리가 빗변이라고 하죠. 그리고 어, 이걸 선생님이랑 수업할 땐 짧은 변이라고 할 거고요. 이걸 긴 변이라고 할 거예요. 오케이? 굳이 뭐 밑변, 높이 이런 복잡한 용어 쓰지 말고 그냥 더 지금 제일 긴 거, 두 번째로 긴 거, 제일 짧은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개 같으면 어떡해요?
아, 그렇죠. 그런 질문 나올 줄 알았어요. 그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아셨어요? 자,
상황 이학기면은 그것을 모르고 있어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거기 있을 자격이 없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걸 칭하는 용어가 있잖아요. 왜 그거를 왜 따로 뭐 선생님 긴 거랑 긴 건 어떻게 해야 돼? 예, 필요 없죠. 자, 그럼 이렇게 보세요. 이 친구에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어, 변 세 변이 정해지면 각도는 필수적으로 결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럼 저 각도가 결정된다는 건 이 상태에서 직각이 결정된 상황에서 빗변과 밑변, 즉 긴 변과 빗변과 짧은 변 사이의 비가, 그리고 짧은 변과 긴 변 사이의 비가 무언가 일정하더라 라는 게 삼각비의 핵심이에요.
우와.
그래서 그 일정한 비율을 우리가 어떤 용어를 써서 제시를 했었죠. 그게 뭐였냐면 사인, 코사인, 탄젠트였어요.
코사인. 탄젠트.
일부 교재에서는 뭐 사인이 S를 뭐 이렇게 뭐 해놓고 코사인이 뭐
많이 했는데 그거.
아, 이거 우리 엄마가 이렇게 배우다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T를 뭐 이렇게 해놨는데 그냥 네, 뭐 그냥 필요 없고요.
나도 그림에서 했을 거야 다.
네, 필요 없어요.
근데 지선쌤이 그거 이거.
네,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왜 좀 뭐랄까 그냥 너무 억지야. 아, 너무 억지야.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 억지야.
억지 억지.
그냥 암기하세요. B분의 A.
A A분의
근데 이거예요. 어, 사인을 할 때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A분의 C 아니야?
각도가 출발 지점, 일반적으로 이 그림의 사이가 이거분의 이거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A, 그래서 무엇에 대한 사인이냐가 중요해요. 사인 A가 C분의 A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데 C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 이 점, 사인 A는 여기서 출발해서 직각으로 빗변을 타고 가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그 암기할 때 어떻게 한다? A에서 출발,
출발.
출발, 어, 직각 반대쪽으로 가는 겁니다. 오케이? 이해되셨나요? 자, 코사인 이곳에서 출발하는 거고요. 코사인은요, 어, A, C분의 B인데 이건 A를 둘러쌈 네, 이렇게 하면 되죠. C는 그나마 외우기 쉽죠. 그쵸? 뭔 소리냐면 삼각형을 이따위로 이제 적당히 만들어 놓고 여기를 이제 A라고 했을 때 가, 여기가 직각이에요. 그랬을 때 사인 A가 어디분의 어디니? 라고 물어보면 이제 헷갈리는 거야. 이게 이런 식으로 본 적이 별로 없기 때문이야. 회전시켜서 본 적이. 오케이? 그럴 때 여기서 이거를 사인을 S자를 어떻게 그릴 건데 뭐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예요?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A에서 출발해서 B변 반대쪽으로 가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A에서 출발해서 B변으로 가는 거예요. 직각으로 가는 겁니다. 오케이? 직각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데 직각에 도착하면 됩니다. 직각 도착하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사인 A란 여기서 출발, 사인 A는 A에서 출발해서 직각으로 갈 건데 두 번 거쳐서 가야 돼. 그럼 이쪽으로 가면 두 번 거쳐서 직각 못 가잖아. 그치? 요렇게 요렇게 가는 거야. 되셨죠? 네, 요런 개념입니다. 코사인 A라고 하는 게 이렇게 될 거고요. 탄젠트 A는 직각을 둘러싸면 되는 거죠. A 출발, 직각 둘러싸기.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뭐 이건 너무 당연한 건데. 자, 그래서 어, 이런 삼각비를 가지고 우리가 특수각이라는 개념을 배웠죠. 특수각 개념은 뭐냐? 우리 초등학교 때 혹시 삼각형 자 가지고 놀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초등학교 때 없어요? 와, 요즘에 삼각, 삼각자 안 사나요?
있어요. 있어요.
막 이렇게 막, 뭐 삼각형이 두 종류가 있어요.
샀어요. 학교에서
삼각자가 이렇게 생긴 거랑 네, 이렇게 생긴 거랑, 그렇죠?
어, 이중 이중 이런 거 그냥 색, 색종이로 막 만들었잖아.
네. 네, 삼각자의 종류가 위험해서 설마 설마 위험해서?
삼각형 같은 거.
아, 너무 다, 너무 약하게 키우는 거 아닌가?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서로 이제 손에 잡고 상대를 이제 찌르는 데 쓰는 용도고, 이건 주로 집어 던지는 데 쓰는 용도인데, 초등학생들이 삼각, 네, 초등학생들이 삼각형을 가지고 노는 방법이죠.
집어 던지면 재밌겠다.
길다란 건 손에 들고 남자애들끼리 막 푹 찌르다가 막 약없이 막 선생님 야 찔렀어요. 병원 가고 막 이런 경우.
원래 다 한 번씩 부러, 부러뜨려 본 적 있지 않나요?
그럼요. 저도 정말 많이 부러뜨렸는데, 자, 여기가 이런 삼각형인 거예요.
저걸 봐.
얘가 이제 집어던지는 용도다.
사십오 도.
집어던지는데 밸런스가 중요하죠. 그래서 이런 거야. 두 개가 똑같은 게. 알았지? 자, 요런 거 이제 직각 이등변. 됐죠? 자, 요렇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특수각 삼각형은 비가 일정한데 그 비가 어떻게 되냐면, 자, 이 대 일 대 루트 삼. 네, 직각 정삼각형 반쪽이 있는 거죠. 그렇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은 이 친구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일 대 일 대 루트
뭐 피타고라스를 이용하든 뭘 이용하든 전부 다 증명이 가능한 친구죠. 저 수치는 익숙할 거예요. 그렇죠? 저 수치는 익숙해요. 근데 얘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사인 표 같은 거를 이제 외우셔야 되죠. 사인 삼십, 코사인 삼십 뭐 이런 걸 외우셔야 되죠. 코사인, 탄젠트. 그래서 이제 삼십 도, 육십, 영 도부터 출발합니다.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그쵸? 구십 도까지. 사인 영 도 영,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사, 인증 일.
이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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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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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의 일, 이, 삼, 사라고 생각하시면 쉽게 외울 수 있죠.
코사인은 거꾸로.
코사인은 역순 일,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일, 그리고 영.
일,
탄젠트는 루트 삼 높이죠?
삼분의
영, 루트 삼분의 일, 일, 루트 삼, 그리고 여기 삼 아니고 제로 없음. 존재하지 않음. 존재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 삼각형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각도를 기준으로, 이 각도가 기준인데 얘가 구십 도가 돼버리면 어떻게 된다? 만나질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그렇죠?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얘기하면 구십 도가 정의가 안 돼요. 영 도랑. 원래 삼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삼각형이 만들어져야 삼각비가 생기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뭘 제시하냐면 사분원이라는 걸 제시하죠. 기억나시나요? 사분원. 근데 얘 대충하고 삼각비 했다 그러면 안 돼. 이게 삼각비의 사실 전부야. 이게 삼각비의 전부야.
예,
잘 봐.
아예 나타내는구나.
이걸 원을 네 개를 이제 여기만이 아니라 전체 원의 방정식 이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라고 하는 전체 원의 방정식으로 확장시켜서 만들면 고등학교 이 학년 삼각비가 돼. 그러니까 얘가 제일 중요해. 이해돼? 삼 학년 이 학기는 각도가 구십 도가 넘어가면 둔각 직각삼각형이라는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말할 수 없었지. 그런데 삼각비의 정의를 좌표 평면 위에서의 각도에 따른 좌표의 값으로 정의하면, 오케이? 삼각비가 새로운 관점을 맞이하게 된다고. 일단 봐봐. 자, 요런 사분원에서 반지름이 주로 일짜리인 걸 세팅해. 왜냐? 빗변이 일이어야지 삼각비를 다루기가 쉽기 때문이야. 주로 얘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 각도가 커짐에 따라 사인과 코사인이 어떻게 변화하느냐 라고 하는 거를 주로 보여주지. 근데 솔직히 그건 이 표만 보고 있어도 사인은 점점점 커지고 코사인은 점점점 작아진다라는 걸 얼마든지 추측할 수 있단 말이야. 사실 이게 그것만의 역할이라고 하면 뭔가 잘못 배운 거지. 봐봐. 흔히 이렇게 배워. 이렇게 만들었을 때 여기가 이 각도를 x라고 하고 여기가 빗변이 일이잖아요. 그럼 이 높이가 일분의 높이가 sin x다. 괜찮아요? 빗변분의 높이가 sin x다. 빗변이 일이니까 여기가 뭐다? 이거 그 자체가 sin x다. 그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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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이게 뭐다? 이게 빗변분의 요게 x를 둘러싸는 게 코사인이니까 얘가 코사인 x 그 자체다.
코사인
다음 얘가 뭐다? 얘가
탄젠트.
탄젠트.
탄젠트 x다. 오케이? 그래서 대소관계가 대충 그냥 성립한단 말이야. 사인 x보다 항상 탄젠트 x가 크고, 오케이? 항상 노, 노란색보다는 빨간색이 길지. 그리고 사십오 도일 땐 딱 똑같았다가 각도가 더 커지면은 노란색이 더 길어지고 파란색은 점점 짧아진다. 이런 식으로 얘를 자꾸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지. 오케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얘를 확장시켜라. 요컨대 여러분은 삼각비를 도형에서 써먹을 땐 오직 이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선생님은 빗변을 이제 당분간 R이라고 쓸 겁니다. 당분간 빗변을 R이라고 쓸 겁니다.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R이라는 저런 단축키를 쓰고 있는 수학적 용어는
반지.
반지름.
반지름이죠. 아, 물론 B일 때도 있습니다만 도형에선 반지름이라는 불문율이 있습니다. 그렇죠? 왜 이걸 반지름으로 쓰냐? 이 그림을 떠올리라는 겁니다. 이 그림을 떠올리고 얘가 직각이면 이곳이 무엇이냐면 R sin x라고. R sin x입니다. 얘가 뭐라고? R 코사인 x입니다.
코사인 X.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두 가지. 도형 문제는 이것만 가지고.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탄젠트였네요.
네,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탄젠트다. 그래서 산타크로스라고 얘기하잖아요. 안 들어봤어요? 사인 x, 탄젠트 x, 코사인 x, 산타크로스라고 얘기하는데. 네. 이게 아까 얘기했던 지금 봐봐 웃음이 없잖아. 그치? 이게 이게 S랑 다를 바가 없다. 이해되십니까? 사분면 싹싹 그려놓고는 얼싸 안고 뭐 이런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모두 다 양수다, 사인만 양수다, 코스 뭐 탄젠트만 양수다, 코사인만 양수다 그래놓고 얼싸 안고라고 이렇게 수십 년째 배우고 있죠. 에이, 슬픈 이야기예요. 자, 일단 중요한 건 뭐다? 네, 중요한 건 얘예요, 얘. 이게 왜 중요하냐? 어, 삼각비라는 개념을 정확히 확장해서 삼 학년 이 학기를 깊게 공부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선행을 할 때. 어차피 내신 대비 할 때나 그렇게 하니까. 근데 삼 학년 이 학기에 다뤄져야만 하는 내용이 뭐냐면 에스에스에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이 닮음이랑 이런 거 합동 조건을 생각했을 때 삼각형의 요소는 어차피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다고. 변 세 개, 각 세 개. 그 중에서 유일하게 삼각형을 결정하지 못하는 건 각 세 개뿐이야. 오케이? 이해돼? 각 세 개를 알면 삼각형을 결정할 수는 없어. 길이가 제멋대로니까. 맞아? 길이가 하나만이라도 있으면, 자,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알면 나머지 세 개를 무슨 짓을 해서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이게 삼각비와 피타고라스를 배우면서 여러분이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개념이야. 수학적 요소로서. 흡사 A 플러스 B를 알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알면 에이비를 알 수 있어. 곱셈 공식 때문이지. 맞아? 그럼 삼각비랑 피타고라스를 통해서 너희들은 삼각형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삼각형의 육요소 중에 세 개를 알면 대신에 각 세 개는 각 세 개는 에바지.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야. 각 세 개는 에바지. 이건 각 세 개는 아니야. 각 세 개 말고 변 하나를 포함하고 있는 어떤 걸 알려주면 나머지 변과 나머지 각을 어떻게든 표현할 수 있다고. 이게 삼각비와 피타고라스를 조합해서 나올 수 있는 도형의 활용에서의 전부야. 무슨 소리냐? 이런 문제 본 적 있을 거라고. 음, 오케이. 황선, 쌤, 얼마?
오!
얼마? 얼마?
오!
나한테 묻잖아.
오! 아.
얼마?
네?
얼마? 길이 얼마냐고! 아, 뭐 답답해. 길이 얼마냐고! 길이 얼마야? 얼마?
이럴 땐 양심하게 막 십칠 이래.
이! 그래, 이.
이요 아니 양심 없어.
이. 아, 그래. 이. 오케이. 아, 가끔 양심 없는 친구 이, 십칠, 십일, 막 십구, 백십구 이런 거 막 나와요, 막. 자, 이렇게 됐다. 그럼 이제 얘 각도 두 개를 줬다. 변 하나랑 각 두 개를 줬고, 오케이. 여기가 X. X가 뭐냐? 질문할 수 있다고. 이해되니? 오케이. 근데 여기가 사십오 도, 여기가 몇 도? 육십 도 이런 걸로 준다고. 그럼 이제 뭐겠어? 이제 각도에 대한 이야기를 알 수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 수선을 내려가지고. 맞아요? 음흠. 근데 자, 이렇게 수선을 내리고 여기가 뭐다? 이 사인 삼십이다. 저희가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잠깐. 저희가 일이라고 이 대 일 대 루트 삼만 배우고 있으면 저희가 이십칠 도면 여기 표현 못 하잖아. 안 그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여기가 x면 r sin x라고. 중요해. 왜냐? 얘가 이십칠, 특수각이 아니야. 이십칠 도나 십 도나 이십이 점 오 도 같은 게 나와. 그걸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사인을 써서. 얘도 어쨌든 어떤 숫자일 거거든. 그지? 그리고 여기가 이 코사인 삼십이겠지. 맞아? 그리고 여기가 또 뭐겠어? 이 사인 삼십이 되겠지.
사인 삼십.
그거에 루트 이 배가 되는 거잖아. 이 루트 이 사인 삼십이라고 쓸 수 있는 거라고. 그럼 사인 삼십이 이분의 일이니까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야. 괜찮아? 오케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 원의 중심에다 삼각형을 써. 여기 원의 중심 쓰고 알파벳 뭐 써?
H.
어?
아, O, O, O.
오, 그렇지.
H
아웃 서클의 약자잖아. 오케이. 오, 외신이지, 외신. 그랬을 때, 자, 여기가 A면 우리 햇님반 여러분, 여기는 몇 A예요?
E A.
예. A.
예, 이거 잘 알고 있죠?
E A.
그쵸? 외신 각도 두 배다. 그죠? 그러면 얘가 large R이면 얘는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면
음.
본 적이 없는데요? 가 될 거야.
그럼 저게 sin A R인 거예요? E sin 아니 뭐래? E R sin A.
E R.
훌륭하다. 이게 뭐다? 봐봐라. 반 쪼갰다. 이등변 삼각형이고 수직이므로 두 개의 삼각형 서로 합동이다. 때문에 여기가 이 에이였다면 반으로 쪼개는 순간 여기가 A, 여기가 A가 된다. 괜찮나? 오케이. 여기가 R이었다. 이곳이 뭐가 된다?
코사인 아, sin A가 아 잘못 sin A R
어, 아니야. 코사인 아니다. 사인이다. 사인이다. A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겠다. 오케이. 요 직각삼각형 보면 R 사인
사인
R
A가 된다.
A E
괜찮아?
R sin A가 된다. 그럼 여기도 뭐 된다? R sin A가 된다.
이 알 사인 A.
이게 뭐다? 이알 sin A다. 이게 나중에 배울 삼각함수 후반부의 활용 부분에 대한 이야기다. 그럼 당연히 여기 각도가 B라 그러면 이쪽은 이알 sin B가 되는 것이다. 오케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실은 삼 학년 이 학기 심화할 때도 충분히 배울 수 있지만 여러분이 빨리 선행을 빼기 위해 그냥 일부 스킵하고 지나간 게 대부분이에요. 특히 이런 삼각비 부분에서 여러분이 굉장히 좀 잘 알아야 되는 개념이 일단 삼각형의 삼각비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삼각형의 대소관계가 이런 느낌이다. 사인과 코사인 값의 관계가 이런 겁니다. 아, 라는 걸 먼저 배워요. 그리고 차화 예고를 하자면 다음 수업에 대한 예고는 결국 이 사분원을 어떻게 전체로 확장해서, 오케이?
이제 이백칠십 도.
삼각비는 상, 직각삼각형이라는 준비물을 가지고 삼 학년 이 학기 때 했으니까, 오케이? 각도가 구십 도까지밖에 못 센다는 단점이 있었어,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준비물을 바꿀 거야. 고등수업이니까 다시, 자, 고등수업으로 돌아오면 준비물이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좌표 평면으로 바뀔 거야.
사기당했어.
오케이? 이해돼? 이제는 좌표 평면이야. 즉 삼각형 필요 없어. 삼각형 갖다 버려도 돼. 삼각형이 아니라 삼각비를 얘기하는데 삼각형이 없어도 된대. 오케이? 삼각형을 어떻게 만들겠다? 좌표 평면 위의 원을 그려놓고 대충 아시고, 원 너무 성의 없이 그렸잖아. 자, 좌표 평면 위에 적당한 원을 그려놓고 반지름이 일짜리인 원 안에서 좌표가 생기지. 오케이? 해당 좌표에서 X축으로 수선을 내릴 거야. 무조건 내려. 그리고 출발 지점을 여기서부터 이쪽 방향으로 각도를 잴 거야. 이해되니? 기준선과 예를 들어 각도를 정의할 때부터 이 각도가 이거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그걸 일단 통일시켜 줄 거라고. 자, 첫 번째. 자, 얘들아 이렇게 해놓고 얘가 분명 난 사십오 도라고 썼어. 사십오 도. 자, 이게 각도가 얼마야? 그러면은 쳐다보고 있다. 음, 삼백십오 도요.
삼백십오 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어, 삼백십오 도? 왜? 그러면은 이게 삼백십오 도니까요. 그러면 이제 어린이집 선생님이 굉장히 힘들어할 거라고. 그러지 말라고 얘들아. 어? 그렇게 하지 마. 그 사람들은 그렇게 배우라고 교육 받았어. 안 그래? 자, 근데 어, 이러면 혼란이 생기지. 하나의 상태에 대해서 유니크하지 않은 답변이 나온다. 수학에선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야, 그지? 이게 유니크하지 않은 답변이 나온다 그러면 누군가가 자꾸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할 거라고. 왜 그러는데? 그러면 원 플러스 원 행사니까요. 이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거라고. 투 플러스 원이니까요. 아니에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반드시 요것만 생각해야 되겠죠. 한 가지로 생각하는 걸로 구축할 거예요. 우선은 다음 시간에. 그리고 그걸 읽는 단위에 대해서 얘기할 거고, 그럼 얘의 x좌표를 코사인 그 각도, 얘의 y좌표를 사인 그 각도라고 읽는 방법에 대해서 논하면서부터 출발합니다. 삼각함수라는 개념이.
줄
그러니까 여러분이 중등 과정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한 것들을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삼각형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 각도에 대한 표시를 해야 된다. 그럼 여기가 이제 삼 사인 x구나, 여기가 삼 코사인 x구나 이런 표현을 해줄 수만 있으면 그런 준비물 정도는 해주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삼 코사인
그런 준비 정도만. 그리고 여러분이 뭐 이제 삼각형이 뭐 이런 식으로 적당히 막 꺾여 있어도, 이런 식으로 꺾여 있어도 여기가 x라고 하면은, 그리고 여기가 빗변이다. 그죠? 그럼 여기가 a라고 하면 여기가 a 사인, 아, a 코사인이지. a 코사인 x, 여기가 a 사인 x라고 쓸 수 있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사인 x
괜찮습니까? 직각 표시 없어서 그런 거야. 여기 직각이 됐어요. 그러면 빗변 a, 그러면 a sin x, a 코사인 x. 분명히 저거 약간 회전시켜 놓은 거에 불과한데 헷갈린다. 그지? 그러니까 높이가 사인과 관련이 있다, 밑변이 코사인과 관련이 있다 인 건데, 그 높이와 밑변이라고 하는 친구가 각도가 어디에 잡히느냐에 따라 서로 다르잖아. 그지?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삼각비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호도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호도법에 대한 개념 설명, 삼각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설명, 그리고 뒷부분에 못했던 로그함수 유형 구분, 오답 마무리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자, 한번 리뷰해 봅시다. 우리 지금 지수, 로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했어요. 오늘 집에 가서 로그함수 덜 풀린 거 있거나 오답할 거 별표 쳐놓은 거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닥터제이도 좀 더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수! 는 K. 기억나나?
네.
는 K. 세 개 정도가 나열되어 있거나 두 개 정도가 나열되어 있고 지수가 뭐다 뭐다 서로 같다. 그럼 지수의 역수 취해가지고 지들끼리 서로 곱하거나 나누면은 덧셈 뺄셈을 만들 수 있다. 대소 비교, 즉 지수 통일 혹은 미통일. 지수 통일이 일반적이죠. 미통일은 지수 함수에 가서 얘기하면 되니까. 뭔 소리야? <clears throat> 이의 삼분의 일 승과 삼의 이분의 일 승과 오 다 있다. 누가 더 크게 뭐 이런 거 있잖아. 오케이. 그럼 이거는 뭐로 바꿀 수 있다? 팔에 팔에 일 승.
일 승 구
어? 팔에 일 승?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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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얘 삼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육분의 일로 바꿔야 되잖아. 이에 육분의 이의 제곱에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사 승 아 이에 이 승 삼의 삼 승
헷갈린다고. 삼의 삼 승에 육분의 일. 그리고 오의 육 승에 육분의 일. 누가 제일 크다?
오의 오.
오가 짱 크다. 오가 짱 크다. 그 다음 얘가 크고 그 다음 얘가 크다. 이런 식이었죠. 오케이. 이런 거 지수에서 얘기했던 거고, 당연히 지수 위에 음수 올라갈 수도 있고 뒤집어 가능하고 제곱근 개념.
홀수 거듭 제곱근 중 실수 몇 개? 홀수 제곱근 중에 실수 몇 개?
세 개, 한 개,
한 개. 홀수 제곱근 홀수 다항함수 삼 차 함수 y는 x세제곱. 그래프를 본 적이 없어서 힘들다. x세제곱 x세제곱 이렇게 생겼다. 가로줄 그으면 몇 개 나온다? 하나 나온다. 오케이? 실수인 거 한 개. 무조건 제곱근 안에 양수가 있어도 음수가 있어도 상관없음. 근데 짝수 제곱근 중에 실수 몇 개 나온다?
두 개,
두 개 일반적으로. 그리고 영 개 없을 수도 있어.
영.
음수면. 오케이? 그것뿐인가? 우리 알피엠 오답하면서 하나 배웠잖아.
홀수
영, 영.
영! 그렇지. 기계맥이네. 이게 영의 제곱근은 하나다. 오케이? 그러니까 짝수 제곱근 중에 실수가 나올 수 있는 게 두 개, 한 개, 영 개, 총 세 종류란 말이야. 오케이? 홀수 거듭 제곱근은 무조건 한 개라고. 이해됐지? 이런 거 헷갈릴 수 있더라. 자주 나오는 거. 곱셈 공식 가지고 좀 이거 잔소리하지 않게 해줘 제발.
이에 x 곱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세제곱짜리 곱셈 공식이 안 되는데 수학 one에서 막 이러고 있으면 안 돼! 그 얘기 막 예를 들어서 이제 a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b의 삼분의 일 승의 세제곱은 이라고 어려우면 그냥 이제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인 거잖아. 오케이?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플러스 삼 알파 베타의 알파 플러스 베타인 거잖아. 오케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다음 로그 연산, 연산으로서의 로그. 얘는 이제 슬슬 돼요. 왜? 로그 함수를 하고 있으니까. 연산 더한다, 뺀다, 나눈다, 곱한다. 이제 조금 이해가 돼. 오케이? 아, 얘네들끼리 위치가 바뀌어 있고 곱해져 있으면 역수라서 일정하다. 뭐 이런 얘기 이제 조금씩 할 수 있어. 괜찮지? 근데 여러분이 이게 약하지. 수로서의 부분, 숫자로서의 부분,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최고 자리 숫자, 그리고 숫자의 배열, 몇 자리 수인가, 소수점 몇 번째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오는가. 오케이? 그런 개념 좀 어렵단 말이야. 그리고 정수 부분이 서로 같다, 아, 소수 부분이 서로 같다, 서로 빼면 정수 나온다. 소수 부분이 합이 일이다, 둘이 더해서 정수 나온다. 이거 유형 꼭 다시 보세요. 막 수, 숙제를 막 미친듯이 밤새 하라는 게 아니라 걔네들을 한 번쯤 처음부터 다시 풀어보는 게 진짜 필요하다고. 알피엠에서 똑같은 문제를 익숙해야 하는 문제들을. 오케이? 진짜 다시 한번 풀어보는 게 너무 중요하다.
또 소수
희수함수 뻔하죠? 개소리가 자르라. 오직 하나만 범위.
무조건 영.
그리고 수상 이 차 부등식. 이것들은 얘네들은 이것 빼면은 시체야. 플러스 뭐 산술기하 정도?
플러스 산술기하 정도? 그 정도. 지금 슬슬 이 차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느낀 바가 있어야 되고 그 느낀 바 안에서 지겨워야 돼. 이 차 함수 이제 그만하고 싶다. 맨날 최대치소, 맨날 최대치소. 지겨워야 돼. 지겨우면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고 싶으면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계산하는 방법을 스스로 연구해보는 거지. 절반의 제곱 어디서 최소겠네. 눈으로 빡! 얼마겠군. 틀렸네. 다시. <laughs> 이런 거지.
별말이 아니야.
이런 거예요. 이거. 이에 그러니까 복습을 할 때 너무 지겹잖아. 매번 내려 쓰는 게 속도도 안 붙고 슬슬 짜증나지 않아? 어, 이제 뭐 어차피 똑같아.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사 x 플러스 칠의 뭐 최소값을 뭐 이렇게 구하라. 그럼 이제 쳐다봐. 음. 이에서 최대구만. 이에서 최대니까 얼마일까? 마이너스 사가 필요하니까 십일이겠네. 이의 십일 승이 최대인가 최소인가 이제 뭐 헷갈려. <laughs> 십일까지 수치를 구했단 말이야 방금, 그치? 어, 그래서 얘가 십일이야. 근데 이게 최대인가? 최소인가? 아 오케이 최대군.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쳐다보면서 시간을 좀 더 단축하면서 푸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즐거워요 생각보다. 아니 이건 어때? 그러니까 이제 출제자 위에서 놀고 있는 거지. 사의 x승 마이너스 삼의 이 곱하기 이의 x승 플러스 사는 y. 그럼 이제 그치, 이건 이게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사로 보이면 좋겠는데 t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고, 지겹게 얘기했지?
이건 이에 이엑스로 해놔서
그리고 이 친구의 축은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삼이라는 지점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 아, 최소값을 가질 건데 이분의 삼은 t가 영보다 큰 거에 포함되니까 아, 이의 x승이 이분의 삼일 때 절반의 제곱이 필요한 거니까 얼마 갖다 써야 돼? 사분의 구를 갖다 써야 되잖아. 사분의 구에 사분의 십육이니까 사분의 칠이겠네. 최대, 최소 사분의 칠을 갖겠군. 이런 식으로 이제 중간 과정에 다 스킵됐지? 아, 괜찮아. 정답 맞는지 한번 확인해봐. 어, 요 정도면 돼요. 이 차 함수를 가지고 놀 정도가 되면 이게 가능하지. 오케이? 축의 위치가 어디군, 그때가 최대군, 그때가 최소군. 이 정도 할 수 있으면 이런 게 가능하다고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복습해보면 돼. 굳이 내려서 미친 듯이 쓰고 아니야. 그럴 필요 없다. 오케이? 그럼 이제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유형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지. 그 쓰는 여유가, 쓰는 거에 쫓기지 않으면 사람이 좀 여유가 생겨서 유형이라고 하는 걸 탐구할 수 있고, 이런 문제는 마저 그냥 이렇게 푸는 거였어 라는 개념이 생긴다고.
이것도 저 묶어가지고 풀어서 최대 최소 구해서
오케이. 일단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로 보이면 좋겠네. 맞아? t의 범위는?
t 범위는 가장 작을 때가 이니까 이 이상이에요.
영보다
영, 영 아니잖아.
그러니까 x가 영일 때요.
아, 이.
음, 삼의 x, 맞아 맞아. 삼의 x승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x 자체가 t로 보여야 돼, 그치? 그럼 저 친구는 범위 제한할 때 뭐 해야 됐어? 산술 기하 썼었지.
맞아. 산술기하 써서 그래서 저 친구는 t로 치환하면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지만 t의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았어야 돼. 이런 문제 그냥 대놓고 이렇게 평범하게 주는 경우 없고 구의 x승 플러스 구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삼의 x승 플러스 삼의 마이너스 x승 그리고 저기 더해서 이니까 그냥 이렇게 줘버리는 경우가 더 많다 그랬지. 얘를 완전 덧셈 공식으로 바꿔야 되니까, 그치? 그럼 이런 문제 또 변형해서 삼의 x승 플러스 삼의 일 마이너스 x승, 우리 첫 주차 기말 테스트에 있었던 개념이지. 삼의 x승 플러스 삼의 일 마이너스 x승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t로 바꾸는데 산술기하 써야 되니까 얘가 무조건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삼 엑스 플러스 삼의 x승 분의 삼으로 보여야 돼서 얘의 산술기하는 이 루트 삼보다는 더 크거나 같다라고 범위를 새롭게 잡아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지.
이 루트 삼.
그 다음부터는 이 차 부등식이랑 똑같고 이 차 방정식이랑 똑같고. 괜찮니? 오케이. 지수함수 로그 로그함수에서 이제 오늘 오답 주구장창 했잖아. 오늘 영상 보면서 또 이제 같이 얘기해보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숙제는 첫째, 지수 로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부분 내가 틀렸던 거, 별표 치는 거, 오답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 어차피 했는지 안 했는지 주간 테스트 보면 나와. 그리고 두 번째, 닥터제이에서 혹시 오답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보고 문제 풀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엔 삼각비에 대한, 삼각함수에 대한 얘기를 할 거니까 삼각비까지 복습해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오케이. 교재도 어차피 알피엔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볼 거고요. 그러니까 숙제가 없다고 너무 좋아하지 말고 좀 공부 좀 하시라고요. 오케이? 오늘 숙제 많았으니까, 빡셌으니까 잠깐 쉬시되 오시기 전에 꼭 한 번씩 돌려보시고 금요일날 또 간단히 테스트 볼 거니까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고생하셨어요.